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여러분들 다 잘 아시죠? 그리고 조금 전에 읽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비유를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내용이 또 마음에 갖게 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이 아마 아, 천국과 지옥이 있구나. 부자는 지옥에 갔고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갔는데 그 천국과 지옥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왕래할 수 없다. 그리고 특별히 지옥은 불꽃 가운데 고통하는 곳으로 손가락 끝에 물을 묻혀서 내 혀를 시원하게 하기를 원할 만큼 고통스러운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잘 믿어서 지옥에 가지 말고 천국에서 만나자. 이렇게 이해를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누누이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잘 믿고 싶다라고 결심하는 분들의 마음을 제가 방해하거나 꺾을 생각은 없습니다. 어쩌면 저도 이 본문을 가지고 그렇게 설명을, 그렇게 해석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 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지 않으면 부자처럼 지옥에 가는데 그 지옥은 참 무서운 곳입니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이 공포심만큼, 공포스러운 마음을 조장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뭐 이렇게 메시지를 잘 전달하지는 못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원래 의도하신 뜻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잘 전달하고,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예전에는 다르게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정말 이런 의도에서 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만 해도 또 그것을 제 큰 사명으로 생각하고 여깁니다. 오늘 우리가 알다시피 어떤 분들은 이 이야기가 실제적인 사건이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 내용은 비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비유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어떤 가르침을 강조하기 위해서 빗대어 설명하는 것이 비유라고 이야기를 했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토끼와 거북이의 비유를 잘 압니다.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경주를 했는데 처음에는 토끼가 빨리 뛰어가다가 거북이가 저 뒤에 오는 것을 보고 한숨 잤죠. 그런데 거북이는 꾸준하게 자기 길을 걸어간 결과 누가 이겼습니까? 거북이가 이겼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토끼와 거북이의 비유에서 만약 어떤 사람이 그것 봐, 역시 거북이가 토끼보다 빨라. 이렇게 이해한다면 얼마나 그것이 1차원적인 해석이요 생각입니까? 그 이야기 속에는 비유를 통해서 꾸준하게 자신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다 보면 분명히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이 담겨져 있는 것이 그 비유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이 본문도, 오늘 이 비유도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왜 이 비유를 주셨는가에 대한 그 의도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비유를 주신 주 대상은 누구냐면 바리새인들이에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메시지를 주셨을 때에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비웃었더라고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 돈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비웃음을 쳤던 그 바리새인들을 대상으로 주신 것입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누가복음 15장에서 17장 말씀을 하나의 이야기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그 내용은 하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내용의 출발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느냐? 15장 2절에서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 예수님을 보고 수군거리며 비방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15장에서부터 17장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오해했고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싶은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고쳐주기 위해서 15장에서부터 17장에 걸쳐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의 신약 그 시대의 사역을 가만히 살펴보면 바리새인들하고 관계된 그런 사건들이 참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바리새인들이 수많은 질문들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도발했죠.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도발을 말씀으로 다시 한 번 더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예수님께서는 여러 곳에서 책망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라고 하는 여러 메시지들을 제자들에게 또 경고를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직접 십자가로 내몰았던 자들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듣고 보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왜 성경에는 이처럼 바리새인들과 관계된 일들이 많을까? 우리가 한번쯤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바리새인적인 마음이 우리에게도 많이 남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틀 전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고 왜 목사님이 맨발로 쩔뚝거리며 다니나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틀 전에 침대에서 내려오다가 발등을 어디에 찍혔습니다. 그런데 보통 뭐 다 뼈 중간에 부딪히면 타박상으로 끝날 건데 그 부위가 발, 그 볼이라고 그러죠. 볼, 그 발 중간에 보면 중간에 뼈가 하나 톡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탁 부딪히는 바람에 조금 통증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별 이상이 없어서 달리기도 하고 했는데 금요일 밤에 통증이 갑자기 심해지고 뼈가 이렇게 막 점점 커지는 것 같아서 제가 토요일 아침에 급하게 urgent care에 가서 진찰을 해보니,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fracture, 골절이 됐다고 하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하는 말이 한 3, 4주 정도는 그 의료용 부츠 저기 있는데요. 저거를 좀 신고 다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세찬이가 올 3월 달인가 4월 달에 운동하다가 다쳐가지고 저 부츠를 병원에서 받은 게 있어서 이제 저거를 신고 또 cleats가 집에 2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cleats도 하고 이제 하니까 아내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사랑해서 그랬겠죠. 그 부츠를 주면서 하는 말이, 원래 이거 부츠나 cleats를 목발을 쓰고 3개월 안에 버리지 않으면 또 사람이 다친다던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속상해서 하는 말이겠죠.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사실이 아니죠. 그거를 확인하려면 한 10,000명 정도 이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조사해서 확률로 따져보면 거의 뭐 1%도 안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나도 모르게 교육이나 관습이나 문화와 전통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만의 어떤 그런 생각이 자리 잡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것은 절대적입니다. 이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또 다른 분들을 만나보면 이 목사한테 사기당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럼 신뢰하지 못할 뭐 그런 어떤 분들을 만나서 그런 교회를 다녀서 이 교회를 떠나는 분들을 보고 또 목사나 교회를 바라볼 때 색안경을 끼고 보는 그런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그런 과거의 경험들이 기준이 되어서 어떤 사람을 볼 때마다 그걸로 자꾸 생각을 하고 그걸로 판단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됩니다. 오늘 마치고 난 다음에 말씀 나누면서 혹시 내 마음속에 그렇게 가지고 있는 어떤 미신적인 생각이라든지 내가 경험했던 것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리새인들은 1500년 동안이나 그들의 마음속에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교육받고 훈련받았는데 문제는 그게 조금씩 조금씩 왜곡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율법의 하나님 말씀의 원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려고 하는, 자기 유익한 대로 해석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어느덧 자리 잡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방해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심겨진, 자리 잡은 바리새인적인 마음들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 번 더 발견하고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본문에 나오는 부자는 누구를 말하는 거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이죠. 그리고 이 거지 나사로는 누구를 말하는 거겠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식사하고 영접했던 죄인들과 세리들을 말하는 겁니다. 즉 오늘의 비유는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자들, 즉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끝까지 자기 생각을 굽히지 않는 자들이 겪게 되는 결말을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즉 지옥이 어떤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들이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인가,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잘 안다고 자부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던 자들이에요. 자신들이 믿고 있는 것이 옳다고 늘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바리새인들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 스스로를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에는, 그들의 기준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들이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훨씬 더 탁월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들이 있죠. 말은 아니라고 하지만, 말은 다 겸손하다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남들보다 낫다라고 하는 생각이 마음 깊은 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야기를 해도 잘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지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고상하고 점잖고 인격이 좋은 사람처럼 행동하려고 하지만 속으로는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시기하는 것. 내 마음속에는 진리를 따라 행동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옳고 그름의 문제보다는 내 이익을 따라 행동하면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들 속에 숨겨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군가를 대할 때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해도 속에는 싫어하는 마음을 감추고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옳고 그름을 안다고 해서 그 모든 일에 옳고 그름에 따라서 우리가 100% 다 행동하십니까? 인간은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삶의 중심인 인간은 늘 자신의 유익에 따라, 자신의 이익에 따라 해석하고 생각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똑같은 사건을 보더라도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다른 이유는 뭐냐면 자기 중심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해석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타락한 인생의 디폴트, 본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인생의 내면을 보지 못했습니다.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율법을 실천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을 잘 지킨다고 자부했던 그들의 잘못을 한마디로 지적을 하고 계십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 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자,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구약 신명기에 보면, 신명기 24장에 보면 이혼 증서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혼할 때 꼭 서류로 이혼 증서를 써서 여인에게 주라고 하는 내용이 신명기 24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왜 이혼 증서를 주라고 했느냐면 아내가 수치를 드러내는 일이 있으면 이 아내를 쫓아낼 수가 있는데 그때 꼭 이혼 증서를 써서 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혼을 쉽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혼당하는 여자의 입장에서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쓰라고 한 거예요. 남자들이 쉽게 트집을 잡아서 아내를 버리는 일들이 과거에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보면 칠거지악이라고 해서 7가지의 그 행동을 하면 쫓아내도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관습이 있었던 것처럼 언제든지 부인을 쫓아낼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남자한테 있었는데 문제는 쫓아내놓고 돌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혼을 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평생 이 여자는 다른 데 시집갈 수도 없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 너희들이 수치가 드러날 만한 일들이 보이면 이혼을 하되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그녀가 이혼했다라고 하는 것을 공적으로 확인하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그 여자가 새로운 데 시집을 가거나 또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걸림돌이 없게 하라고 하는 약자에 대한 보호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혼 증서를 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율법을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면 칠거지악 이런 게 아니에요. 밥 먹다가 돌이 씹혔어요. 기분 나쁘다고 쫓아내는 일들이 그때 당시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쉽게, 너무나도 쉽게 여자를 쫓아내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혼 증서 하나 써주고 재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만 기분 나빠도 이혼 증서를 쓰고 보내는 그런 일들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신 겁니다. 즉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은 이혼 증서를 써주면서 율법을 실천하는 의로운 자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간음하는 자다라고 책망하신 겁니다. 우리가 남들을 쉽게 정죄하는 이유는 나는 너와 다르다는 생각이 있어요. 나도 당신과 같은 연약함이 있고 나에게도 드러나지 않는 더러운 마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쉽게 비난하거나 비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내 모습을 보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는 내 마음이 그 사람과 똑같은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비판하고 정죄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나는 옳다, 이 마음을 버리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내가 옳다라고 하는, 나는 무슨 일을 해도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을 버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그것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여러 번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리새인들은 그거를 절대로 놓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마음이, 유대인들의 마음이 바뀌는 것보다 천지가 새로 생기는 것이 더 쉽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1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떨어짐이 쉬우리라. 그 다음 장면 보시면 히브리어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빨간 그 부분에 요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왼쪽 상단에 있는 그것이 요드예요. 점 하나처럼 생겼는데 글자를 쓰다가 보면 그 점 하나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뭐 생략될 수도 있는데 그거 바꾸는 것이 천지가 없어지는 것보다 천지가 없어지는 것이 더 쉽겠다라고 예수님이 책망하신 겁니다. 그만큼 인간의 마음이 바뀌는 것이 참 어렵다. 특별히 바리새인 너희들의 마음이 바뀌는 것이 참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에서 그 불의한 청지기는 잘못 살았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 마음을 바꿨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바꾸지 못하고 있는 것을 책망하는 겁니다. 성령이 아니면 우리의 죄를, 나의 죄를 보지 못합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항상 자기 의에 갇혀서 내가 누구인 줄도 모르고 자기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쭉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떤 분들은 부자가 대문 앞에 있는 불쌍한 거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두고 자주 옷을 입고 혼자서 호화롭게 즐긴 것 때문에, 즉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에 갔다라고 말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 말씀을 나에게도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가 지나갈 때마다 노숙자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목격했을 때 불쌍한 마음은 가지지만 그들을 방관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간다는 말입니까? 여러분들은 이 말씀에서 그렇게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까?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건 이 부자와 나사로 중에 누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사람입니까? 당연히 나사로라고 말씀하시겠죠.
왜냐하면 부자와 나사로의 그 결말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나사로의 손을 들어주지만, 만약에 우리가 결과를 모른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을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부자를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부자는 열심히 살았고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저렇게 복을 누리고 있는데, 거지 나사로는 어떤 삶을 살았길래 저렇게 고생을 하느냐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생각하는 기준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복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더더군다나 부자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은, 바리새인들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라고 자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반면에 거지 나사로는 누가 봐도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았으니 벌받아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 세상적인 생각이고 우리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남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기준입니다. 하지만 천국과 지옥은 우리의 기준에, 인간의 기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과 지옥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하는데, 자꾸 인간적인 생각, 세상의 가치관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바리새인들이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까지도 이겨버리려고 했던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바리새인적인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특이한 점이 있어요. 비유에는 보통 사람의 이름이 쓰이지 않는데 거지의 이름을 그냥 한 거지가 있었다라고 해도 되는데 거지의 이름을 뭐라고 했습니까? 나사로라고 이름을 불렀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인물이 언급되는 경우는 딱 이 경우밖에 없어요. 왜 거지의 이름을 말했을까? 나사로의 이름이라고 하는 원래 뜻은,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라고 하는 이름의 나사로인데 실제 나사로의 현실은 어때 보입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이 거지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시각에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는 거지가 아니라 부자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의 결과를 아브라함 품에 들어간 것으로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부자는 왜 지옥에 갔습니까? 왜 지옥에 갔을까요? 그 힌트를 저는 24절에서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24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이 부자에게서 어떤 고백이 나왔느냐면 긍휼히 여겨 달라고 하는 고백이 나왔어요. 부자는 이 세상에 살면서 긍휼히 여김 받을 자로 여김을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부유하게 살고 호화롭게 즐기고 있는데 어떻게 자신에게 긍휼함이 필요했겠습니까? 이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을 필요로 하지 않았던 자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었고 긍휼을 베푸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정했던 것입니다. 또 부자가 나사로를 형제들에게 보내달라고 부탁을 하는 장면이 있죠. 그 이유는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땅에 내려가 자기 형제들에게 나타나면 형제들이 뭐 한다고 그랬느냐면 나사로를 보고 회개할 것이다 라고 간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부자가 생존했을 때는, 살아있을 때는 회개의 필요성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죽고 보니까 회개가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지옥에 가느냐? 어떤 사람이 지옥에 가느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지 않고 필요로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자가 지옥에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 너희들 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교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과 내 기준이 옳다고 주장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고 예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경 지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뜻을 우리에게 주시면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그것 앞에 나를 굴복시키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우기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런 고백이 넘쳐나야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을 받아 무익한 자였지만, 하나님을 떠나 잃어버린 탕자와 같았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새 사람이 되었다. 이 아름다운 감사의 고백이 매일매일마다 우리의 삶에 넘쳐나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게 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유한 자이십니까? 여러분들이 부요해진 이유는 예수님의 가난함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부요를 위해서 가난해지셨다. 이 말은 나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가 다시 살아나게 되고 구원받게 되고 부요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것을 잊어버리면 부자와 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언제든지 내가 굴복하고 순종하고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영적인 유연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과거에 내가 신앙생활 해왔던 어떤 전통이나 어떤 관습이나 문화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계속 붙들고 있다면 그런 자의 결말이 이 부자와 같을 것이라고 하는 이 교훈을 가슴에 품고 나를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